네, 안녕하세요. 휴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백사십삼 강 이상확률 분포의 이항 분포입니다. 이항 분포. 자, 어, 우리가 이 이항 분포라는 게 이산에 있다라는 걸 꼭 좀 명심하시고요. 꼭 좀 명심하시고, 이 이항 분포가 대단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자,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수능 체계하에서 확통해서요. N회 반복 시행 또는 N회 시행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요, 문제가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자, 일단은 어, N회 반복 시행이 나왔는데 끝에가 확률을 물어보는 문제예요. 그러면은 독립시행 문제가 됩니다. 무슨 문제? 독립시행. 이거는 확률에 있었던 거죠. 자, 엔씨알, 피에이알, 큐의 엔 마이너스 알. 내가 한 번 시행했을 때 관심을 두는 그놈의 확률이 P라고 하면 Q는 뭐예요? 일마 P. 내가 N번 반복할 건데 내가 과-, 궁금해하는 놈이 R번 나타날 확률을 계산합니다. 그런데 똑같이 N번 반복 시행이 나왔는데, 자, 통계 자료를 요구했어요. 통계가 뭐예요? 통계는 우리 평균 분산 표준 편차지. 그러면 이 아저씨는 이항 분포 문제예요. 이항 분포는요, B, N, P 이렇게 적거든요. 근데 실제로 계산하다 보면 Q가 필요해요. 그러면 이엔과 확률의 N, 이피와 확률의 P, 이큐와 확률의 Q는 똑같은 놈이야. 그래서 확률과 통계에 있는 이 독립시행과 이항분포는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친구입니다. 친구. 됐어요? 그래서 N번 반복 시행이 나오면 독립시행과 뭐라고? 이항분포가 있구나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럼 세 번째는 뭐냐면, 이 이항분포 상태에서요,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하면요, 이거를 뭐로 넘긴다? 정규 분포라는 걸로 넘기게 되는데, 그건 아직 안 배웠으니까 나중에 선생님 또 한번 정리를 해줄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강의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이백사십삼 강입니다. 이백사십삼 강. 자, 보겠습니다. 자, 독립시행과 이항분포의 관계예요. 자, 한번 보시면 어느 빵집에 방문한 열 명 중 세 명은 과일 케이크를 구매, 구매를 한대요. 그러면은 어떤 한 명이, 자, 어떤 한 명이 빵집에 들어가서요. 빵집에 들어가서, 어, 케이크, 과일 케이크를 고를 확률이 어떻게 됩니까? 십분의 삼이 되겠죠? 그러면 다른 걸 고를 확률은 십분의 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됐어요? 자, 그런데 이 빵집에 방문한 고객 다섯 명 중 과일 케이크를 구매한 고객의, 고객을 확률 변수 X라고 했을 때, 자, 확률, 확률 질량함수를 구해보래요. 실제로는 이거야. 이항분포죠? 비엠피라 그랬어요. 자, 다섯 명한테 물어봤어. 자, 일 번 사람한테 뭐 샀어요? 이거 샀어요? 이거 샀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치? 그럼 비엔피니까 실제로는 요렇게 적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아저씨가 바로 이 전 단계예요. 자, 뭐냐면 봐요. 다섯 명한테 물어봤어. 오씨알 과일 케이크를 몇 명 샀어요? 나머지는 이걸 사, 샀다는 얘기잖아. 그치? 오마 알. 이게 지금 독립시행 공식이잖아. 그치? 됐어요? 이거를 굳이 확률 질량 함수로 표현해보래. 확률 질량 함수가 확률 분포표고요. 뭐 실제로 하면 잘 생각해봐. 다섯 명이, 다섯 명 중에서 한 명도 안 살 수도 있고, 한 명 살 수 있고, 두 명, 세 명, 네 명, 최대 다섯 명까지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 아저씨를, 이 아저씨를 확률 질량 함수로 표현하면 P, 자, 요 아저씨 R이죠? 요 아저씨가 요 아저씨가. 그치? 우리가 피엑스가 R일 때, 그럼 이 아저씨는 R은 뭐가 될 수 있어요? 영부터 오까지가 될 수 있는 거지. 영 넣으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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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넣으면 일, 일, 일 해서 여기다 채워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됐어요? 자, 이 아저씨가 어, 좀 전 문제의 확률 질량 함수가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더 해볼게요. 두 번째 문제. 우리나라의 왼손잡이의 비율은 육 퍼센트래요. 어, 육 퍼센트는 뭐가 됩니까? 백분의 육이지? 그러면은 백분의 구십사가 뭐래요? 오른쪽 손, 오른손잡이죠. 그치? 됐어요? 자, 근데 내가 다섯 명, 임의로 다섯 명을 택한대요. 그 다섯 명한테 물어본 거야. 일 번 사람, 이 번 사람, 삼 번 사람한테 다다다다 해서 물어본 거야. 알았어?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어떻게 됩니까? 오씨알 백분의 육 알 백분의 구십사 구십사, 자, 오마 알이 되겠죠? 독립시행이야. 확률을 구하래잖아. 그치? 이게 따지고 보면은 다섯 명을 택한다 그랬는데 일 번 사람, 이 번 사람, 삼 번 사람, 사 번 사람, 오 번 사람한테 물어본 거야. 너 왼손잡이에요? 오른손잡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 그치? 됐어요? 그 자체가 독립시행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에서 이랬어. 왼손잡이가 한 명, 많아야 한 명이래. 아, 말장난했다. 자, 많아야 한 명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확률 분포표 상태에서 지금 봐라. 한 명도 안 나올 수도 있고 한 명 나올 수 있고 두 명 나올 수 있고 세 명 나올 수 있고 네 명 나올 수 있고 다섯 명 나올 수도 있잖아. 그치? 많아야 한 명이란 얘기는 요걸 얘기하는 거죠. 그치? 됐어요? 그럼 피, 이 아저씨가 영이든가 일이든가 그러면 여기다 뭐 하면 되겠어요? 오씨 영, 백분의 육 곱하기 백분의 구십사의 몇 승? 사 승. 더하기 어떻게 됩니까? 아, 여기 영이죠. 여기 영이니까 여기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오씨 일, 백분의 육이 한 번 나타나고 백분의 구십사가 몇 번? 어, 네 번 나타나면 되잖아. 됐어요? 자, 이 아저씨는요, 이제 뭐 계산기로 계산하셔야 돼요. 실제로 뭐 지금 의미상 이런 문제란 얘기죠. 자, 계산기로 계산해서 적으시면 구육팔. 뭐 내신에서 냈을 때는 계산이 딱딱 떨어지게끔 문제를 출제, 문제를 출제해 줍니다. 자, 독립시행과 뭐라고요? 이항분포는 친구입니다. 자, 이번에는 문제로 이항분포입니다. 자, 이항분포 이론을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자, 보시면요. 자, N회 반복 시행이 나왔어요. 그랬는데 통계 자료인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해보래요. 그러면 B, N, P라고 적고요. 이 P는요, 한 번 시행했을 때 내가 궁금한 게 나타날 확률이 P고요. 됐어요? P가 결정되면 Q가 자동으로 나와요. Q는 뭘까요? Q는 일마 P가 Q가 됩니다. 알았어? 관심사가 나타날 확률, 그게 아닐 확률 이렇게 적은 거고, 이건 N번 반복 시행. 자, 봐라. 이 아저씨를 보면요, B, N, P 적어놨죠? 내가 뭔가를 한 번 시행했을 때 내가 궁금한 놈이 나타날 확률이 삼분의 이고요. 열여덟 번을 반복해서 시행했다 이런 뜻이에요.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는 어떻게 되니? 이렇게 물어본다고 치면 평균은 엔피입니다. 둘이 곱하면 돼. 분산은 엔피큐가 돼요. 쪼르륵 곱하면 돼. 표준 편차는 루트 엔피큐가 됩니다. 평균은 엔피, 분산은 엔피큐, 표준 편차는 루트 엔피큐 이렇게 돼요. 원선이 됐죠? 됐어요? 자, 그러면은 자, 확률 변수 x가 자, 비엠피 열여덟 삼분의 일이에요. 자, 평균 구해봅시다. 평균 어떻게 됩니까? 열여덟 곱하기 삼분의 일 얼마예요? 육이죠. 분산은요, 열여덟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입니다. 이게 육이니까 여기다 육 곱하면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이, 이, 사. 자, 표준 편차는 항상 루트 분산, 항상 루트 분산 어떻게 돼요? 루트 사니까 답은 얼마? 이가 나오겠죠. 됐습니까? 자, 문제 사 번 갑니다. 자, 어느 옷가게에서 판매한 티셔츠가 반품이 될 확률은 영 점 일. 반품이 될 확률이 영 점 일이래요. 그럼 반품 안 될 확률은 영 점 구겠지. 그런데 티셔츠 삼백 장을 판매했대. 내가 삼백 장을 각각 판매한 거야. 독립시행한 거야. 그랬을 때 반품될 티셔츠의 평균. 궁금한 게 반품이야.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자, 그럼 평균 X는 뭐가 됩니까? 요거 곱하기 육이지. 이게 십분의 일이니까 삼십. 그 다음에 분산은 어떻게 돼요? Q가 요거죠? 이게 엠피예요. 그러면 엠피, Q니까 이렇게 되겠지. 얼마 나와? 이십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루트 분산. 됐어요? 그러면 삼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죠. 이걸 뭐라고 한다고? 이항분포. 뭐라고 한다고요? 이항분포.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이항분포와 독립시행은 친구고요. 그럼 봐요. 얘들아, 자, B, M P, Q 이렇게 됐을 때요. 자, 평균은 어떻게 됩니까? 엠피. 분산은 어떻게 됩니까? 엠피큐. 표준 편차는 어떻게 돼요? 루트 분산이 이렇게 되죠? 요렇게 될 거야. 그치? 그래 놓고 이거는 X에 관한 내용이야. 그래 놓고 새로운 확률 변수 에이엑스 플러스 B에 새로운 확률 변수의 평균, 그 다음에 새로운 확률 변수의 분산, 표준 편차를 한번 구해보래요. 표준 편차를 한번 구해보래. 자, 그럼 뭐야? 내가 여기서 다 찾아냈잖아. 그치? 평균은 민감해요. 원래 평균에 A배 해주고 B배 해주면 되고 B 더해주면 되고. 자, 원래 분산이 브이엑스지? 자, 평균은 민감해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다 쫓아가고요. 분산은 제곱으로 여기에 A 제곱 해주면 되죠. 그 다음 얘는 항상 루트 분산이니까 위에서 구한 거에다가 루트 씌워주면 되더라. 됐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어이구, 다 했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문제 하나를 선생님에다 그냥 적겠습니다. 자, 피엑스가 X이고 삼백 combination X, 그 다음에 영 점 육의 X 곱하기 영 점 사의 삼백 마이너스 X를 따르는 확률 질량함수가 이렇게 된대요. 이 친구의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해보시고, 됐어요? 그 다음 새로운 확률 변수 이엑스 마이너스 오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한번 구해보래요. 자, 니네가 이걸 딱 보자마자 음, 이거, 이거 독립시행 공식인데? 여기 M 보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삼백, 그치? P가 영 점 육으로 적힌 거고요. 이 아저씨가 뭐가 되겠어요? Q죠? 영 점 사. 그럼 평균은 어떻게 됩니까? 삼백 곱하기 P니까 십분의 육. 뿅, 뿅, 얼마예요? 백팔십 이렇게 되겠지? 자, 이 친구는 어떻게 됩니까? 엠피큐죠? 삼백 곱하기 십분의 육 곱하기 십분의 사죠? 그러면은 이게 백팔십이었으니까 백팔십 곱하기 십분의 사. 뿅, 뿅. 됐어요? 그럼 얘 얼마 돼? 칠십이 이렇게 되겠죠? 표준 편차는 뭐가 되겠어? 루트 칠십이야. 됐어요? 자, 그러면은 새로운 확률 변수 이 친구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 구해보래. 자, 평균 어떻게 됩니까? 평균 y는 원래 분산 백, 원래 평균 백팔십. 두 배 한 다음에 뭐 해주래? 빼기 오 해주래지? 됐어요? 새로운 확률 변수 y의 분산은 원래 분산 얼마? 칠십이였어.
자, 여기 두 배 했으니까 그거의 제곱으로 쫓아가겠지. 됐어요? 자, 표준 편차 y는 어떻게 됩니까? 항상 루트 분산이니까 이 값을 여기다 탁 넣어줘서 계산만 해주면 되죠. 됐어요? 자, 이런 문제를 이항분포. 자, 시작은 독립시행으로 했는데 이항분포로 끝나고요. 이항분포 자체로 끝나는 문제도 있고요. 됐습니까? 자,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 다음 강의부터는 이제 연속 확률 분포 내용입니다. 자, 이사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자, 열심히 공부하시고, 자, 휴쌤입니다.